광일입니다. 방금 센터에서 일본어 수업을 2시간 듣고 왔는데 한 4년간 펜을 놓고 일본어를 다짜고짜 들었는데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전혀 모르겠고 단지 요즘 들어서 좀 드는 생각이 그놈의 하늘연가 아파트 사겠다고, 해남읍에 있는 하늘연가 아파트가 한 2억 1000에서 2억 2천 왔다 갔다 하는 아파트거든요. 한 2억짜리 매물이에요. 이제 내가 하늘연가 아파트를 살려면은 물론 대출 끼고 사면 되는데 그냥 2억은 벌어놓고 대출을 끼더라도 2억은 원금으로 2억은 벌어놓고 하늘연가 아파트를 사자 그러고 한 4년간에 진짜 이게 옷가네? 일본어로 옷가네? 돈에만 혈안이 돼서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4년 전에 내가 해남에서 열심히 공부할 때만 해도 내 스스로 굉장히 의기소침했어요. 의기소침하고 수중에 통장에 100만 원도 없이 사니까 내 스스로 의기소침하고, 이제 우리 아버지 입장에서는 어차피 죽고 살로 내가 농장 일궈봤자 결국에 다 광일이 네 건데 뭐 하려고 네가 굳이 돈에 얽매이냐 이제 그건데, 내 스스로 통장에 100만 원도 없이 공부할 때랑 이제 해남에 있는 내가 살려고 했던 하늘연가 아파트는 아니더라도 공간 아파트 정도는, 공간 아파트라는 아파트는 해남에서 한 1억 1, 2천? 하늘연가의 반절 가격이거든요. 한 1억 1, 2천짜리 아파트인데 공간 아파트 정도는 이제 살 수 있는 여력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하늘연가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여력은 못 됐고, 근데 내 스스로 그래도 1억 한자짜리 아파트 한 채는 들어갈 수 있는 여력이 되고 나니까 이제 다시 어차피 회사는 이제 퇴사를 했고 남아도는 시간 8월 한 달간은 이제 이번 달 한 달간은 진짜 원 없이 잠 많이 잤고 이제 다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데, 내가 한 4, 5년 만에 일본어 수업을 2시간 들으면서 그때 당시에 수업 들었던 분들은 안 보이시고 다 새로 오신 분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내가 뭘 느꼈냐면은, 영상 속에서 보이는 광일이 모습이 실제 광일이 모습과는 약간은 결이 다르거든요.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별의별 헛소리 하면서 막 seriously하게 얘기하잖아요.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광일이라는 사람은 물론 영상 속에서 비치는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데, 광일이라는 사람은 평상시에 어떻게 생활해요? 그러면은 모르겠어요. 제 입으로 할 말은 아니지만 저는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일 정도로 정말 그냥 거의 저는 하루하루를 그냥 예능인처럼 살려고 하거든요. 예능인처럼 하루하루를 멋있는 영화배우처럼 사냐, 즐거운 예능인으로 사냐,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냐 그러면은 저는 두말 할 것도 없이 하루하루를 그냥 예능인처럼 살아요. 영화배우처럼 폼나게 멋있는 척 하면서 살아 그러면은 난 단 하루도 못 살거든요. 그 정도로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필터링도 안 하고 그냥 말을 막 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영상에서 보이는 모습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약간 seriously하게 얘기하잖아요. 진지하게, 심각하게. 전혀 심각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내가 오늘 한 4, 5년 만에 일본어 수업을 들으면서 그래도 내가 내 본연의 모습을 좀 많은 사람들에게 좀 비춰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광일이는 절대 심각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막 심각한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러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예능인스러운 사람이에요. 내 입으로 할 말은 내 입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 어느 누구보다 광일이랑 코드가 잘 맞기만 하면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웃기는 거는 광일이가 해남에서 한 세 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 <laughs> 다짜고짜 처음 본 사람하고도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해남에서 광일이가 한 세 손가락 안에는 들어. 이거에 대해서 광일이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동의를 안 하는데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다짜고짜 태어나서 처음인데 초면인 사람한테 다짜고짜 아무 생각 없이 웃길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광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제 내일부터는 알람을 맞춰 놓을 거예요. 아침 6시에 알람을 맞춰 놓을 거거든요. 6시에 일어나서 농장일 조금 책임감 가지고 하고, 그리고 또 열심히 또 최소한의 돈벌이나 하면서 해남남자 최광일이라는 내 인터넷 맛집을 좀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좀 해남 이제 좀 많은 사람들과 좀 소통을 하려고, 고리타분하게 계속 유튜브로만 소통을 하니까 한계를 느껴. 광일이라는 사람을 노출하기에는 한계를 느껴서 좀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려고. Hello, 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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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time no see, 랍. 좀 많은 사람과 소통을 하려고. 그래서 광일이의 본연의 모습을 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어. 인기 끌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답답해서 영상 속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워낙 seriously하고 심각하니까 나 심각한 사람 아니에요, 나 우울한 사람 아니에요, 나 그렇게 진지한 사람 아니에요를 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광일이 본연의 모습을 좀 비춰야겠어.
진짜 다짜고짜 밑도 끝도 없이 웃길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광일이가 그 정도로 예능인스러워요. 굉장히 예능인스럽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수업도 많이 참여하고 오래전부터 들었던 중국어 수업, 일본어 수업 많이 참여하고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많이 만나면서 소통하고. It's my new account. Do you remember me? I remember. I remember love. I remember love. Remembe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your kindness. Thank you so much. You're so generous. Thank you. 그래서 광일이의 본연의 모습을 이제 해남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인기 끌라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답답해서 유튜브에서 보이는 모습이 나의 본연의 모습이 아닌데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광일이가 정말 심각하구나. 막 정치적으로도 정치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막 대통령도 욕했다가 친구들도 욕했다가 광일이가 굉장히 심각하고 seriously하고 우울하고 deep하게 살구나. 전혀 그런 사람 아니니까 광일이 그런 사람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소통을 해야겠어. 그리고 해남남자 최광일이라는 브랜드를 조금 더 활성화하고 좀 그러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한다고 하면은 해요. 난 내가 한다고 해서 안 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기 바랍니다. 난 내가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해. 그게 저예요. 그게 나의 identity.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걸 약속하고 좀 수업도 많이 참여하고 만날 수 있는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소통을 하겠습니다. Do you love Islam? I don't know where. I don't know where. Usually, I don't think the Islam mood. I don't think. I don't know. I don't think. I don't know. But anyway, I don't have prejudice about Islam. I don't have prejudice about Islam, but I don't think I don't well about Islam. So that's all. Yeah. But frankly say, it's really I don't have Islam about prejudice. I don't have prejudice Islam. Yeah. But usually I don't think Islam about it. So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Anyway, my religion is Buddha. My religion is Buddhism. But But I'm Buddhism, but I don't have prejudice about any religion. Any religion, I don't have a prejudice about it. So that's all. Thank you. 그래서 아무튼 광일이 본연의 모습을 많이 비치겠습니다. 뭐 해남 사람이든 서울 사람이든 광일이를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광일이를 심각한 사람으로 아는 사람 없고요. 광일이를 진지한 사람으로 아는 사람 없어요. 단지 나 광일이를 유튜브를 통해서 광일이를 본 사람들만 광일이가 정말 심각하구나, 광일이가 정말 진지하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전 절대 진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하고 그래서 좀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I am following you from Palestine. I love Koreans very much. Okay, thank you. Thank you. I also don't have a Palestine about a prejudice. That's all. Yeah. But I always love world of peace. <laughs> That's all. I always think world of peace. I really love peace. Yeah. Or racism or religion. Ah, sorry. I don't think of vocabulary. <laughs> But racism like that, really don't like. Really don't like. So don't mention it. Yeah, that's all. Thank you. Have a good day. Bye. See you later.